포춘 오백 대 기업 씨이오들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 정기적으로 명상을 한다는 것입니다. 빌 게이츠, 스티브 잡스, 워렌 버핏, 일론 머스크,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내면의 평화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점입니다. 마음이 평화로운 상태에서는 뇌의 전두엽이 활성화되어 더 유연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하게 됩니다. 이게 바로 새로운 사업의 아이디어, 투자, 기회 혹은 올바른 의사결정의 기초로 연결됩니다. 불안한 사람은 혹시 실패하면 어떡하지? 하며 기회를 놓치지만 마음이 평화로운 사람은 이건 내 선택이야 라며 과감히 실행한다고 합니다. 결국 마음의 평화가 확증 편향을 줄이고 새로운 관점에 열린 상태를 도와주는 겁니다. 소음과 불안 속에서는 기회의 작은 신호를 들을 수 없어요. 마음이 평화로울 때 돈의 흐름을 끌어당기는 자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